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 년 이제 십 개월을 보내고 이제 한 달 반 남짓 올해 마지막에 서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에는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그리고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당황스러울 때 순간순간 더욱 철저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도 추수감사절과 성탄절을 앞두고 결산을 하고 다음 해를 준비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새로운 교회를 늘 꿈꿔요. 꿈꾸지만은 삶이 바뀌어야, 바뀌어야, 사람이 바뀌어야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주님과 매순간 함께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판단을 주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저를 어떻게 평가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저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울 때가 많습니다. 때때로 괴로울 정도로 자책할 때가 있어요. 더 기도해야 되는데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보기에 좋은 대로, 육신에 끌리는 대로 살아왔습니다. 누구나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가 있을 때, 아, 내가 이게 옳고 이게 그러구나, 이런 걸로 판단했는데요, 그게 다 맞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풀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됐어요. 판단이 무서워지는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판단력이 부족할까 고민이 됩니다. 나름대로 신중하게 지혜롭게 판단한다고는 하지만 지나고 나면 제 판단과 다른 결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좋아 보이던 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고요. 고통 중에 눈물 흘리던 일이 지나고 나면 더 귀한 감사 제목이 되더라고요. 기대한 사람에게는 실망하고요. 전혀 기대하지 않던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일이 많은데 그러니까 여간 고민이 아닌 거예요. 지나고 나면 뒤집어지는 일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제 눈에 보기에는 어떤 판단이 서 있어요. 서 있지만 반드시 아, 이거는 기도하고 내가 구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옳고 그름만 따지는 것에 대한 함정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에 고린도 교인 사이에 시비가 일어난 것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일 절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육 장 일 절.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책망을 해요. 이 말씀은 참 무거운 말씀이 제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한국 감리교회도 마찬가지고 미국 연합감리교회도요, 교단 분열, 분열 때문에, 분리 때문에, 또 그로 인한 재산 문제 때문에 엘에이는 다섯 교회가 재산 문제 때문에 법정 소송이 걸렸어요. 한인교회가. 감독회장, <clears throat> 또 연회 감독들이 계속 개교회 문제 때문에 또 교단 문제 때문에 법정에 소송에 휘말리는 것을 많이 봤어요. 그거 하다가 속된 말로 볼장 다 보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안에 이처럼 <clears throat> 교인들 사이에 소송이 있었어요. 소송이 있었던 것은 그들 중에 예수를 믿고 구원받으면서 받았어요. 그랬으면서도 삶이 온전히 바뀌지 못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벌어지는 거예요. 죄 짓고 살던 옛 생활을 청산하지 못하고 심지어 교인들을 속여서 빼앗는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교회 안에 그래서 사기가 많이 일어나잖아요. 이런 일이 생기니까 고린도시에서 법정에서 교인들 사이에 소송이 바깥에서 벌어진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런 일에 대해서 <clears throat> 불의한 자들 앞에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라고 엄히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그 당시에 고린도시의 재판관들이요, 불의하고 타락했다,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세상 재판관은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세상보다 더 높은 도덕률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갖고 있고요. 목회자는 사실은 사회적인 것보다도 더해요. 그 교회의 판, 판단 기준이요, 세상 법정보다 더 높습니다. 그 사 절에 보면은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라고 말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오늘 육 장 이 절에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심판할 것이고 삼 절에 보면 천사들도 심판하게 될 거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정말 이런 재판을 할 수 있을까요? 지혜롭게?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는요, 우리에게 재판할 지혜는 없지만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니까 성도들이 세상을 바라볼 때 판단하고 재판하고 천사도 심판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런데 그런 성도들이 세상의 법정에 나가서 소송을 걸어요. 부끄러운 줄 알라는 거예요. 교회 문제를 교회 바깥으로 가져가서 법정에서 싸우는 거예요. 교인들끼리, 목사님들끼리.
오 절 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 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하는 자들 앞에서 하느냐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피해자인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씩씩대면서 분을 참지 못하니까 세상 법정으로 가보자. 교회 더 이상 못 믿겠다. 악을 쓰면서 소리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상해 보세요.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렇게 반응하지 않겠어요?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오늘 칠 절 말씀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이 말이요, 불의라도 용납하라는 말일까요? 아니에요. 교회와 성도는 세상과는 구별돼야 된다는 거, 달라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는 항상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모시니까 우리가 몸된 성전인 거예요. 내가 움직여도 예수님 나와 함께 동행하고 함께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다면 억울한 판결을 받거나 피해를 입었거나 비록 남에게 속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니까, 하나님이 아시니까, 내가 예수 믿어서 주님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것, 내 안에 계시는 것 하나만으로도 내가 분명하고 충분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인들과 다툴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내가 다음에 만나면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줘야지. 무릎을 꿇려서 잘못했다고 말을 들어야지. 그러고 나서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잖아요. 삼자 대면이라도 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하지도 않은 말을 했대. 그러니까 정말 용서가 안 될 때가 많잖아요. 근데 내가 그와 함께 주님 앞에 설 때 생각해 보세요. 어떨 것 같을까요? 내가 정말 납작하게 만들고 무릎을 꿇려서, 꿇려서 나한테 잘못했다라는 걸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시인받고 싶으실까? 시인받고 싶을까? 내가 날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자기에게 죄 지은 자를 무릎 꿇린다고, 이겼다고 내가 그당 그렇게 되면 좋아할 수 있을까? 오히려 세상에서 <clears throat> 속아주고 피해 입고 참아준 것이 더 기쁘지 않을까요?
그때 섣불리 내가 옳다 그르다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판단하기 전에 주님께 물어는 보셨는지요? 여러분, 자녀들이 싸우잖아요. 형에게 말합니다. 네가 형인데 동생한테 양보하면 좀 안 돼? 동생에겐 네가 동생인데 형 말을 들어야지. 제가 했던 말이에요. 근데 형제끼리요, 옳고 그른 것 판결할, 판결할 수가 없더라고요. 누구 편을 들어요? 엄마 아빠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옳고 그른 것을 내가 주님으로부터 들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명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가해자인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팔 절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 믿고도 여전히 불의한 방법으로 교인들을 속이고 빼앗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모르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속였다고 생각할지 몰라도요, 주님을 속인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땅을 팔았잖아요. 땅을 판 돈을 헌금하면서 일부를 in my pocket 한 거예요. 일부를 감추고 다 바쳤다고 거짓말한 것 때문에 죽어나갔어요. 무슨 죄일까요? 돈 일부를 훔친 죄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을 속인 죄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 사 절에 말합니다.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에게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짓고 회개하기는커녕 뻔뻔하게 용서를 구하는 사람도 있어요. 밀양이라는 영화 보세요. 그 영화의 주제가 그거예요. 죄를 회개해야 하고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뻔뻔하게 용서를 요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용서했으니까 당신도 나를 용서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양심이 화인 맞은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불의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구 절에 보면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냐. 그러면서 어떤 사람이 불의한 사람인지 성경이 쭉 예를 들어요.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니라. 그리고 십일 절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말한 걸 보면 고린도 교회 안에 이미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만이 아니라 예수 믿고도 이런 생활을 청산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인들 사이 소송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구 절에 사도 바울이 또 말합니다. 미혹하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착각하지 말라예요.
그 사람들 중에 복음을 오해한 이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무슨 미혹일까요? 무슨 착각일까요? 무슨 오해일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용서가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그걸로 끝난 거예요. 한 번 용서받으면 끝, 끝난 거예요. 그걸 참 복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더 이상 회개가 필요 없어요. 요즘 구원파 같은 이단이 바로 이런 겁니다. 신천지도 똑같아요. 교리를 보면. 근데 사도 바울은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단호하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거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예수 믿고 세상에 불의한 일들이 다 있는, 성경에 나열된 일이 다 있는, 나는 다 버렸을까? 다 버렸, 버리셨는지. 음행을 하거나 우상을 숭배하거나 간음을 하거나 남창이나 동성애를 하거나 도둑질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술 취하거나 남을 중상하거나 남의 것을 약탈하지 않았습니까? 동등하게 다 죄를, 보, 죄를 보고 있는 거예요. 만약 이런 죄를 여전히 짓고 있다면 변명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 그게 죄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인정하고 회개하고 속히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죄인이라도 정죄하거나 처벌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가족 가운데 그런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내 자녀 가운데 그렇다면 이건 말할 필요도 없어요. 어떻게 정죄해요? 어떻게 차별해요? 십자가 용서로 품어줘야 합니다. 그러나 죄를 죄가 아니라고 하는 거하고는 전혀 다른 문제예요. 정말 무서운 일이에요, 그거는. 동성애가 죄가 아니라면 다른 죄들도 더 이상 성경에 근거해서 죄라고 말할 수 없는 시대가 곧 올 겁니다. 죄는 죄예요. 그러면 심판을 피할 수가 없어요. 회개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죄가 죄라고 아니라고 얘기한다면. 근데 다른 죄도 죄잖아요. 어떤 사람은 우리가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죄를 안 지을 수 있느냐 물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 십자가의 복음을 정확하게 보고 믿어야 합니다. 알고 믿어야 돼요. 그저 죄만 씻음 받은 복음이 아니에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의롭게 하는 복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과 성령으로 완전히 변화되었다. 십일 절 보실까요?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 성령에 씻겨주심으로 부족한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거예요. 거룩하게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두렵고 떨리고 막막하지만 홀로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야곱이 아버지 집을 떠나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갈 때 베델 들판에서 노숙을 했지 않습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얼마나 고독했겠어요? 얼마나 막막했겠어요? 근데 돌베개를 베고 자다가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 체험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왜? 하나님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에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야곱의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그 확신이 오면요, 여러분 삶의 모든 게 달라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임마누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그곳이 어디든지, 그게 어떤 처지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능력이 생겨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을 판단하는 것도, 상황을 판단하는 것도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느냐, 그걸 꼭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방향을 알려면 한밤에 어떻게 합니까? 예전에 북극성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나침반을 지금은 쳐다봐야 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주일이면 또 방향을 정하려고, 주일이면 또 방향을 정하려고 오는 거예요. 혼자 가면 잘 갈 것 같지만요, 눈 감고 돌려보면 그냥 사방을 혼자 돌고 있어요. 그 윤형 방향이라고, 방황이라고 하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 방향을 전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은 주님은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 걸까 의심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어디를 가야 주님 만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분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인을 하나님이 해주세요. 항상 사인을 주세요. 우리가 오늘 주일 예배에 참석한 것 자체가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인도하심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사인은 작게 여기고요, 눈앞에 보이는 세상, 눈앞에 보이는 상황, 부정적인 일, 그게 크게 보이는 거예요, 저한테. 좌절하니까 낙심이 되는 거예요. 거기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과 하나님 믿는다고 믿는 사람은 어떻게 구분이 될까요? 하나님 믿는 사람하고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믿는 사람 달라요. 하나님이 내 안에 정말 계셔서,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내가 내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나는 죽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분이 예수님 모시고 성전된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거기서 달라져요. 예수님 마음에 거하셔서 주님과 내가 함께 하는가, 주님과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순간순간 동행하는가 구분이 돼요. 거기서. 이 놀라운 사실이 믿어진다면 어찌 불의하고 음행을 저지르고 서로 싸우고 그걸 가지고 법정에 가서 싸우겠어요. 자신이 더 옳다고, 자신이 더 거룩하다고, 자신이 더 대단하다고 그렇게 싸우고 있어요, 교회가. 그럼 부끄러운지도 모르고 싸워요. 사랑하는 여러분, 알고 보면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문제는 역경이나 환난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평탄할 때, 순탄할 때가 더 무서워요. 편안할 때가 더 위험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편안한 데를 찾아가요. 왜? 그게 좋은 거예요. 내 마음에 좋기 때문에, 편안하기 때문에. 여러분, 부대자루에 담아야 할 만큼, 세야 할 만큼 돈을 많이 번다 할지라도 그때가 더 위험한 때인지 몰라요. 사람의 마음이 느슨해지면 이 마음이 풀어집니다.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되고 위험한 순간은요, 우리가 영적으로 가장 약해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교회가 어렵고 힘들 때가 위기인 줄 알았어요. 아, 이 위기는 또 어떻게 극복할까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이 살얼음을 걷는 것 같은 이런 분위기, 이런 분위기로 목회와 신앙생활과 우리가 사역을 해 나가야 될까요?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 더 조심하고요, 그때 더 기도하고요, 그때 하나님 더 의지해요. 근데 주님께서는 교인들이 많아지고 부흥할 때가 더 위험한 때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많은 교회가 그렇게 갈라지고요, 그 큰 교단이 그렇게 무너지는 거 여러분 보셔야 돼요. 어느 집사님은 예배나 성경 공부를 하러 갈 때는 몸이 천근만근이래요. 그렇지만은 여행 가거나 쇼핑하고 먹고 노는 일은 몸이 솜털처럼 가벼워진다고 합니다. 점심때까지 드러누워 있다가도요, 누가 쇼핑하러 가자, 점심 먹자 전화하면 용수처럼, 용수철처럼 벌떡 일어나지는 거예요. 이게 두려운 거예요. 이때가 영적으로 위기일 수도 있어요. 심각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다가오는 마귀 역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육신의 눈만 의지하는 성도는 매우 위험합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는 모르는 거예요. 기도가 없을 때는 내가 지금 위험한지 어떤지도 몰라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알 땅으로 건너갈 때, 갈 때 그는 기도한 후에 판단하지 못했습니다. 넓은 땅과 초지가 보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이 보였어요. 근데 그는 기도하지 않았어요. 너무나 속단했어요. 쉽게 판단했어요. 결과가 어땠습니까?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고 아내도 죽었어요. 소금 기둥의 기억이 그에게 아직도 남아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산다는 것은 대단히 쉬운 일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하루가 지나요. 가만히 있어도 하루가 지나갔어요. 그런 셈이 되는 거예요. 늙어가는 것도 쉬운 일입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절로 늙어가기 마련입니다. 거울을 보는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에요. 왜 이랬지? 내 머리는? 내 주름은? 내 피부는? 내가 왜 이렇게 변해가지? 죽는다는 것 또한 어려울 것이 없습니다. 지금 내가 내뿜는 숨을 들이키지 못하면 그것으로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사는 것도 늙는 것도 죽는 것도 그 하나, 그 어느 하나 어려울 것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바르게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바르게 늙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 죽음 자체가 가장 위대한 메시지가 될 수 있도록 바르게 죽는 것 또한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도와 말씀으로 늘 자신을 판단하고 판단하며 살지 않고는 바르게 살 도리가 없고요. 바르게 살지 못하는 자가 바르게 늙을 수는 더더욱 없어요. 바르게 늙지 못한 자의 죽음은 시체 이상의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회갑을 맞았는데요. 옛날 같지 않죠? 회갑을 맞이해서 오만이라는 책을 출간한, 회갑 기념집을 출간한 이청준 소설가는, 소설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이 태어나 육십 세가 될 때까지 철이 드는 시간이고 육십 세가 넘어서는 철이 없어지는 시기라고 그렇게 썼더라고요. 사람이 한평생 동안 바르게 살다가 바르게 늙고 바르게 죽기가 쉽지 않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박사는 미국 프린스턴 대학에서 철학 박사 학위를 받은 분입니다. 그분은 미국에서 영어로 한국의, 한국의 독립을 헌신했던 분이에요. 이쪽 베이 지역에도 여러 번 왔어요.
두 파로 나눠졌을 때 법정 통역을 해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장인환 열사 이 사건 때문에. 근데 난 안 하겠다 이래가지고 독립운동 두 파로 나눠져 있었는데, 어쨌든 그분의 아내는 오스트라, 오스트리아 출신의 프란체스카 여사입니다. 한평생 아내와 영어로 대화를 나눴던 분이에요, 이분이. 그만큼 이분이 영어에 능통했던 분입니다. 근데 그분이 하와이에서 망명생활을 하면서 의식을 잃어버리기 전에 영어를 송두리째 망각해버려서 당시에 하와이 영사관에 근무하던 박모, 박모 씨가 이승만 대통령, 전 대통령과 프란체스카 여사의 대화를 계속해서 통역해야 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세요? 말이 안 통했던 거예요. 역시 프린스턴 대학에서 석사학위를 받았던 고령의 한경직 목사님 또 말년에 영어가 전혀 불가능한 사실을 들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의 모든 인간은 늙기 마련이고 늙으면 육체도 기억력도 쇠퇴하기 마련이에요. 제가 오랫동안 섬겼던 김선도 목사님도 마지막 말년에 그렇게 힘들었어요. 기억력을 잃어버리면 참 슬퍼지는 거죠. 그러나 그때가 되어서도 바르게 늙다가 바르게 죽는 자가 되기 위해서도 위해서는 평소부터 지금부터 하나님 앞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자신을 판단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는 것은 쉽지만 바르게 사는 것은 어렵습니다. 늙는 것도 쉽지만 바르게 늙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무나 다 죽기 마련이지만 그러나 바르게 죽는 것 또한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바르게 살다가 바르게 늙고 바르게 죽을 수 있도록 우리의 판단을 도우시기 위해서 주님께 묻고 주님께서 그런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는 지금 주님께 헌신하고 우리 자신을 지금도 드리고 있는 거, 이게 예배예요. 여러분의 생각과 판단을 주님께 맡기고 물어서 여러분의 삶이 놀랍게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주님 만나 주실 거예요. 말씀하실 거예요. 주님 만나고 주님 판단을 듣고 나면 믿음이 달라지고 판단이 달라집니다. 오늘 여러분을 성령님께서 계속 이끄세요. 그것을 여러분이 다 느끼고 계십니다. 그걸 붙잡아야 돼요. 주님이 여러분을 이끌고 계십니다. 주님께 순종하고 나가셔야 합니다. 주님의 판단이 여러분에게 분명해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살아요. 주님, 지금부터 매 순간 옳고 그른 거 판단하기 전에 주님께 묻겠습니다. 주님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주님께 여러분 주여 세 번 외치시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